매물 접수 시 무료 촬영해드립니다. 많은 연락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마당 있는 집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이천시 장호원읍 전원주택 급매물입니다. 본 매물의 위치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본 전원주택은 이천시 장호원읍 노탑리에 소재합니다. 오늘 소개드릴 전원주택 앞 도로입니다. 주변에 집이 많이 모여있는 작은 시골 마을에 위치합니다. 오늘의 주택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담한 마당과 텃밭이 눈에 들어옵니다. 본 주택 대지는 135평, 건평은 23평입니다. 건축 연도는 1995년입니다. 창고, 텃밭, 닭장 등이 있습니다. 방 3개, 화장실 1개 구성입니다. 수도는 상수도입니다. 난방은 기름보일러입니다. 시골에서 작게 전원생활을 하시기에 딱 적당한 크기입니다. 최근 이 가격대의 전원주택이 거의 없는데 아담하면서 저렴하게 접근하실 수 있는 좋은 물건입니다. 마당에 나무도 멋지게 자라고 있어 조금 손보시면 지금과는 전혀 다르게 멋져 보이는 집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주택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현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거실입니다. 방 1입니다. 방 2입니다. 방 3입니다.
주방입니다. 화장실입니다. 모든 방과 연결되어 있는 복도입니다. 경기도에서 1억대 초반의 땅 있는 시골집 급매물을 보기는 쉽지 않습니다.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빠르게 연락 주시면 매물에 대한 친절한 안내 드리겠습니다. 본 전원주택 가격과 연락처는 영상 상세 설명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상세 설명은 영상 제목 아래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나옵니다. 전국 부동산 매물 접수합니다. 주인 직접 매물 공인중개사 매물 모두 환영합니다. 위에 연락처로 연락해주시면 친절한 상담 드리겠습니다. 전화 연결이 어려울 경우 문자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